티비 가져가자. 너무 대놓고 도둑인데 괜찮은 거 맞아? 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아, 제가 티비가 고장나서 티비 싣고 가려고요. 아이, 참. 으짜. 아유, 티비가 왜 고장났대냐. 아유, 진짜 이해가 안 돼가지고. 구몰 티비 버리든가 해야지. 아유, 정말. 일단 산타입니다. 보이시죠? 아무튼 산타 갑니다. 갱 스타일. 요새 트렌드에 맞춘 검은 옷을 입은 산타. 놀이. 어, 불안한데? 이거 그냥 구글 번역기 쓴 거 아니야? 산타가 일하는 크리스마스 이브 자정. 오늘도 어떤 아이들의 선물을 훔, 훔, 줘볼까? 마루는 산타에게 친구와 같은 존재이다. 어떻게 듣는데?
We got a lot of ground to cover.
이. 보셔. 어, 막 보고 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긴장돼. 사람들에게 선물을 준다는 것은 아주 긴장되는 일이죠. 아, 제가 언제까지 들어오고 있는데? 어쨌다 간다. 어, 지금 어, 너무 대놓고 가나? 괜찮지 않을까요? 나, 내 눈에만 안 보이면 되는 거잖아. 아, 오늘은 어떤 아이들에게 선물을 줘볼까? 뭐야, 저 사람 이악 물고 못 본 척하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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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화 오면 안 되지.
Hey, some dope left a flashlight on the ground.
양에 손전등을 놔뒀어. 이거 꼭 챙겨가대. 넌 어디서 보고 있길래 이걸 다 보고 있니? 유리 절단용 칼 없어. 그냥 깨. 돈, yes! 어, 잘 안 집혀. 손이 떨려가지고. 제가 도둑질이 처음이라서 손이 좀 떨리네요. 어, 운동화 안 비싼가? 운동화가 resell로 팔면 비싸지 않아? 어, 이거 숨겨놨는데? 이것만? 귀중한데? 이거 그리고 세 짝 있는데? 아싸, 돈. 어, 세탁기 못 훔쳐? 어, 야, 그만 전화해. 나 지금 숨어 들어갔다고.
Time to bail, man. Get in the car.
어, 지렛대는 아무도 못 보게 해?
Don't let nobody see you with that crowbar.
나를, 나를 보면 안 되지 않나, 일단? 됐다. 아, 여기는 행인이니까 괜찮잖아요. 당당하게 걸어도. 점프해도 되잖아. 커다란 전기 스토브 이런 거 들고 있어도 난 행인인데? 뭐야, 끝난 거임? <laughs> 대놓고 열고 간다. 가족들이 열었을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설마 검은 옷에 산타가 다녀갔다고 아무도 생각도 못 하겠죠. 그냥 어? 뭐야, 아빠가 또 이거 열어놨어. 아, 진짜 뭐해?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아, 뭐 벌써 자라고? 싫어, 나 게임할래. 용역을 빌려. 하우스 리포프 도둑계약. 부자들의 부를 빼앗아 당신이 가져라. 뒤뜰에 손상된 나무 울타리가 있습니다.
Right.
아, 어, 집에 아무도 없어? 이건 그냥 가면 되잖아. 집에 가서 그냥 티비랑 스페어키 가져오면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백구 호. 아, 비니야 그만 좀.
It's time for Greenview one oh nine.
이제 백구를 가고.
Get me that T V and don't pawn it off.
왜 비니한테 티비를 달래? 왜? 내가 먹고 싶은데? 보여줄 건데? 보여줄 건데! 그래, 일단 백구 호에 가가지고 훔쳐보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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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을 주자. 희망과 사랑, 평화 뭐 이런 걸 줘볼게요. 그 대신 티비를 가져오는 거지. 솔직히 티비보다는 희망, 사랑, 평화가 더 좋잖아요. 베스트 드라이버, 야. 어, 잠깐만, 잠깐만, 수리비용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평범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마. 이거 내 차라고 생각해. 조심조심 운전해요. 어, 하지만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사람이 화나지 않을까? 이렇게 세워놔. <laughs> 아무도 못 지나간다. 아, 너무, <laughs> 너무 대놓고인데? 저 도둑질 하러 왔는데 차 좀 이렇게 세워놓을게요.
<laughs> 다 지나가지 말고 저 도둑질하는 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머, 다리 예쁜걸? 가보자고. 아, 저 여기 집주인인데 문, 문 열쇠를 잃어버려가지고 손상된 나무 다리 부수고 지나갈게요. 아이고, 다 부수려고 하네. 열 수 있는 문까지. 일단 어, 냄비라도. 아, 어두워서 안 보여. 아, 나 후레쉬 있지? 나 뭐 하는겨? 후레쉬 있지. 아, 티비 들면 아무것도 못해. 어려운데? 큰 거 훔치지 말자. 우리 그냥 작고 값비싼 귀금속만 훔치자. 저 집주인이에요, 여러분. 아이, 티비 너무 낡았죠? 저 이거 수리하려고요. 왜 대문으로 안 나오냐면 열쇠를 잃어버려가지고 나무 울타리로 나왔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됐다. 딱 놓고. 아, 오늘도 꿈과 희망을 전파했다. 어, 느낌표도 붙으네. Hey, Beanie, this is for you.
I see you got my screen.
이제 네 거야?
Go to Black Bay.
어, 좀 건방진데? 주기 싫은데? 전당포?
Welcome.
어? 이 쓰레기 당장 치우세요? <gasps> 너무해. 친구한테 줄 수밖에 없는 거였구나. 아, 안 돼. <laughs> 친구한테 비밀라고 슬쩍 들렀는데.
I set up a page on there for the T V.
티비 판매용 페이지를 오픈해놨어. 그쪽에 가서 매각해봐.
Go there and sell it.
아, 이 착한 친구. 난 널 배신하고 혼자 판매하려고 했는데. 음, 싸구려인데? 그냥 값싼 거 다섯 개 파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은데? 그냥 냄비 열 개 파는 게 더 이득 아닌가? 냄비, 냄비가 팔 달러인데. 그냥 냄비 여덟 개 훔쳐오자. 냄비 여덟 개가 훨씬 더 이득인데? 그릇을 깨주세요?
Okay.
아, 뭐 이런, 이런 추가 주문이 있어? 재밌겠다. 백십 호 가서 그릇 부시러 갈 거야. 원하지 않는 관심. 관심을 원하면 그럼 손전등을 키면 된다는 거잖아. 아, 먼저 운전부터 해야지. 가자, 관종. 살금살금. 까르르 두드리면 열리지 않을까? 아예 안 열려? 이런 뭐, 이런 거지 같은. 으짜, 으짜. 아, 이렇게 못 올라가? 아니, 나 가짜 도둑이야? 어, 됐다. 왔어. 어, 이거 너무 대놓고 침범하는데? 아이. 나 백십일 호 왔는데, 심지어? 어, 세입자가 들었대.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제가 오고 싶지 않았는데 실수로 와서 다시 나갈게요. 어, 못 나가. 어쩔 수 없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판 사 판이야. 아니, 난 그릇 깨러 와서 이게 뭐람. 이상한 옆집 왔어. 미안해, 옆집아. 인사하면 어떻게 돼요? 난 다 왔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어, 잠깐만, 빛이 드러나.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나무구나. 어, 죄송해요. 나무가 사람인 줄 알았어. 안 되겠다. 대문으로 당당하게 다시 나가. 후. 헷갈려. 어, 뭐야. 사람이다. 아, 너 뭐 여기 멈췄구나. 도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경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헤이 헤이.
도둑애들 끌어들고, 어, 경찰에 신고했대. 우와, 우와. 경찰 신고당했다. 으아, 도망쳐. 으아, 이상한 장소에 주차된. 어, 잠깐, 잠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 잠깐, 잠깐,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우, 우, 와우. 자, 여러분, 함부로 사람에게 빠루를 휘두르면 이렇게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맞습니까? 잠깐만, 경찰한테 걸리겠는데 이대로 가면? 하지만 저는 최고의 드라이버. 이 정도엔 굴하지 않죠? 슈. 슈. 에이, 오늘은 공쳤다. 어, 야, 미안해라. 에, 죄송해요, 여러분. 아유, 제가 초보 운전이라서. 어, 야, 경찰한테 들켰다. 어, 경찰 왔다, 경찰 왔다. 어, 별 두 개 됐다. 어, 잠깐만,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우와. 안녕하세요, 경찰 아저씨. 아! 개기면 안 되겠다, 여러분. 백십 호 어떻게 들어가는데? 녹녹. 어, 그냥 이렇게 열리네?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걸. 난 방금 뭔 짓을 한 거지? 문 열어놓자. 어, 그릇을 깨주세요. 그냥 단지 그릇을 깨기 위해 온 거야? 이거 좀 무서운데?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짱! 그릇. 이거 아니야? 어, 진짜 깼다. 가자. 어, 너무 밝은데? 도둑에게는 치명적인 날씨야. 자, 아주 티 안 나는 곳에다가 자동차를 딱 주차해놓고 완전 티 안 나는. 어, 뭐야? 이렇게 마크! 아, 일상 확인을 해? 중요한 상자. 두근두근 기대 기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음, 음, 음. 전 행인입니다. 오늘 날씨 어떠세요? 일막. 안녕하세요. 어, 너무하다. 인사했는데 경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라고 매섭게 말했어. 저 사람 저러고 있다가 안 나가. 언제 나가? 빨리 나가. 아니, 나 차 밟고 있을란다. 어, 뭐야, 뭐야. 수리비용? 내가 밟았다고 수리비용이 나가? 고물차를 타고 있어. 쟤 뭐 일어났다 앉았다밖에 하는 게 없어? 오, yes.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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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일어났다 앉았다밖에 하는 게 없어. 어, 왜 나한테 오지? 어허. 어, 왜 나한테 오지? 나간 건가? 나간겨? 아홉 시에 나가는구만. 맞죠? 그런 거 같죠? 어, 뭐야? 오! 오케이. 그만 훔칠 순 없지. 다른 값 나가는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이 거지. 오케이, 냄비. 냄비가 쏠쏠해요. 냄비 열 개만 팔면은 티비 값입니다. 어, 티비? 티비 가져가자. 너무 대놓고 도둑인데 괜찮은 거 맞아? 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아, 제가 티비가 고장나서 티비 싣고 가려고요. 아이, 참. 에짜. 아유, 티비가 왜 고장났대냐. 아유, 진짜 이해가 안 돼가지고. 구몰 티비 버리든가 해야지. 아유, 정말. 중요한 상자에 뭐가 들었을까? 나의 비밀 일기장 이런 거 든 거 아니야? 수상한 물건이 담긴 상자. 오, 쏠쏠한데? 에? 오래된 기타 뭐야? 나 기타 팔래. 삼백 달러에 사?
어딨지 근데 사람이? 어, 사람이다. 으, 마킹 못해? 어, 야, 야, 야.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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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이, 참. 우후, 피포, 피포, 피피포, 피피피피포, 피포. 왜 못, 어, 잠깐, 나 티비도 여기 있었네? 아이고, 훔친 티비인데, 저거? <laughs> 어우, 티비가 왜 여기 있담? 아휴, 바로 그냥 옆창 문게 아주 놀라겠지? 놀랐지? 바로 숨어, 바로 숨어. 어, 숨어. 빡 숨어. 어, 내 차 너무 대놓고 서 있는데? 괜찮나? 어, 어, 뭐야, 나 찾는 거 아니야? 내려서 이렇게까지 수색을 한다고? 아, 내 차 때문에? 아니, 언제, 언제까지 숨어 있어야 되는데? 응? 어, 됐다. 예! 어, 잠깐, 바로 숨겨, 바로 숨겨. 자, 이제 선량한 사람인 척. 검은 옷을 입은 산타입니다. 선물 주는 대신 선물을 가져가고 있어요. 산타입니다. 역 산타입니다. 아, 짜잔! 오늘도 야무지게 꿈과 희망을 놓고 커피 기계를 놓고 왔, 에? 가져왔습니다. 아, 비니. 나 이제 잘 됐다고 또 전화하는 거야?
For the next task, I need you to learn how to climb a lattice.
어, 울타리를 기어오르는 법 배워야 된대요. 저 사람 계속 자. 그러니까 무시. 아, 뭐야, 등산용 장갑이 필요해? 아니, 장난하나. 아, 아, 칠십 원이 모자라. 아이, 쉬운 집 터니까 좋네. 난 장갑도 없고 천이백 원이 없어서 좋은 집도 못 털고. 아이고, 아이고. 정말. 너무 서러워, 너무 서러워. 어? 돈 없는 도둑들은 어떻게 살라고? 어떻게 장갑이 천이백 원이야, 천이백 원. 으이, 정말. 아이고, 기우뚱. 운전면허 훔쳐가지고 운전을 잘 못해요. 다 필요한데? 일단 등산용부터 사자. 품절? 아, 하나밖에 못 사는구나. 아, 자동락필 사고 싶어. 저거, 저거 아주 필요한데 말입니다. 응, 못 들었죠? 그죠? 차고를 어떻게든 들어가야 되는데 말입니다. 어, 잠깐만. 들었겠지. 내가 문이랑 쾅 부딪혔는데. 어딨어? 아, 근데 자는데? 주무시는데 피쇼? 근데 생각보다 못 듣네? 바본가? 생각보다 자고 있네? 바본가? 근데 이걸 깨뜨리면 진짜 듣겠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창문을 깨자. 오, 이건 큰일 났다. 괜찮아요. 아까 숨을 곳 제껴놨죠? 여기, 여기. 그치, 창문 깨지는 소리가 들리면 신고해야지. 근데 누워있는데 계속? 이 사람 뭐지? 어디 아픈가? 아, 여기서 존버하겠습니다. 이게 무거운 건가? 아무튼 여기까지 왔는데 기타를 좀 챙겨야겠어요. 자, 무게 몇이야? 오케이.
얼마일지 너무 기대된다. 아싸, 달려. 와, 이백이십 달러. 와, 아싸. 지금 이제 냄비를 살 때가 아니다. 난 기타만, 기타만 골라 훔친다. 아, 보자, 보자. 부자를 털고 싶은데, 어, 테일러가 좀 부자인가 봐. 살금살금 가서 어떤 가족 구성원이 몇 시에 행동하는지 보고 싶은데. 오, 한 명이 차고에 있구나. 그리고 걸리면 옷장에 숨자. 아, 뭐, 쟤 화장실 가기 전에 빨리. 딴 거 일단 훔쳐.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멋있죠? 네, 절대 도둑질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그린 그림이라서 자랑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침실에 있는 이거? 갑옷 팔찌야? 이게 끝이야? 이게 보석이야? 이거 하나로 인생 꽃필 줄 알았는데 그냥 갑옷 팔찌가 다였어? 기타보다 더 쌀지도 몰라요. 저. 우, 오이히, 야오. 아우, 이번에 수리비용 좀 크게 나갔는데? 아이, 갑옷, 갑옷 팔찌로 저거 그냥 다 갚고 끝나겠네. 보석은 분해해야 되는구나.
Tool for it in the shop.
이거? 이거 분해해야 돼? 아, 진짜? 분해해보지 뭐. 이야기가 얼마나 다를까? 일단 그냥은 오백 원이었는데, 오백 달러였는데. 분해하면 얼마가 될까요? 봅시다. 필요한 것만 분해하는겨? 그래서 헤어날 수 없는 것이요. 땀! 아, 뭐야? 비슷한데? 삼백 달러밖에 안 올라오는데? 아, 그래도 꽤 비싸네. 음, 역시 도둑생활 청산해야 되나? 생각보다 자극적이지 않구만, 나의 도둑생활. 금고털이용 도구가 없어. 아, 근데 돈 많이 벌었잖아, 방금. 아니, 또 돈이 없어. 에이, 테테테테테테테테. 테테테테테. 테테테테. 스미스 가족은 뭐지? 제일 부잣집인가? 나에게 정보 아무것도 안 주는 거 보니까 진짜 부잣집인가 봐요. 그래, 인생은 부잣집을 털어야지. 정보를 주는 것만 털다간 부자가 될 수 없어. 어이, 어이, 카메라가 있어. 와, 미친. 어, 죽었어. 뭐야? 이게 부잣집? 뭐야? 저건도 있어. 이게 부자지. 숫자가 높고. 그럼 손님인 척하자. 띵동 하자. 띵동. 아, 띵동. 아, 근데 냅다 테이저건 쏘는 게 웃기네. Hello. 방금 인기척을 봤는데. 여기 집이 되게 끝판왕인가 보다. 오! 전동 스위치로 카메라를 끌 수 있어? 아, 여기 카메라 끄는 곳이 있구나. 와, 전기가 이 시간 이후 복원됩니다도 있어? 미쳤다. 도대체 이 집 뭐가 있길래. 나 들어가 봐야겠어. 걸리면은 바로 테이저건 쏘니까. 어어. 어어어. 으아! 후후후후후후후. 죄송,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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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아, 오진 않네. 아니, 저기 못 가. 뭐, 쟤네들은 집 지키는 게 취미야?
뭐지? 아, 길 막았다고 바라보는 거구나. 직접적인 위해만 끼치지 않으면 되는구나. 근데 바로 그냥 든 일반인일 수도 있잖아. 오! 세 명이 나에게 관심을 줬어. 어? 또 저 사람 자고 있어. 양, 양, 양. 아, 화분통 어떡해? 세상 서프라이즈! 어, 나가자마자 바로 죽이네? 아니, 사람아. 됐어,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산타의 모험은 여기까지. 불쌍한 산타. 아니, 근데 도둑 너무 열심히 사는 거 아니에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요. 아, 그치, 도둑이 그렇지. 근데 하루 벌어서 이제 자기 개발하면서 헤헤, 더 좋은 빠루를 사야지 하고 사고 빈털터리 되고 다시 열심히 훔쳐가지고 헤헤, 지금은 좋은 락픽을 사야지 하고 사고 빈털터리 되고. 아무튼 빈털터리 인생의 도둑이었습니다. 으... 아, 근데 거, 저도 진짜 감기 단단히 오려나 봐요. 지금 목이 털털한 것이.